자, 선수 소개해드리죠. 1레인 경북체육고등학교 박종원, 2레인 과천시청 이정훈, 3레인입니다.
3레인 김의연 포천시청, 4레인 백헌율 안양시청,
포천시청 김의연, 4레인에서 뜁니다.
5레인 김정현 포항시청, 6레인 한누리 국군체육부대,
안양시청 백원율, 5레인입니다. 포항시청 김정현,
7레인 김현빈 울산광역시청,
6레인에서 준비합니다. 국군체육부대 소속 한누리,
8레인 박상우 포천시청.
7레인 울산광역시청 김현빈, 8레인 포천시청 박상우.
자, 올해 시즌에 처음 모습을 드러낸 김의연 선수도 올해 시즌에 지금 첫 대회고요.
네.
백원율 선수도 첫 대회예요. 백원율 선수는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일반 팀에 와서 첫 대회고, 김의연 선수 같은 경우는 아주 뛰어난 그런 그 스프린터죠.
예.
46초 41이면은 지금 선수들 우리나라 지금 시즌에서 이 400m 뛰는 선수 중에서는 톱3 안에 드는 그런 기량을 갖고 있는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400m 선수권 남자부 결승전 출발했습니다.
네, 출발했습니다.
자, 김의연이 3레인, 백원율이 4레인, 김정현 선수가 5레인,
선수권 남자부 400m 결승 경기인데요.
네.
한누리 선수가 6레인입니다.
자, 한 명의 선수가 두 명의 선수가 경기를 출전했네요.
그렇습니다. 자, 이제 첫 직선주로에 진입하고 있는 선수들.
자, 이 경기의 금메달 선수를 잠시 후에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자, 김의연 선수가 지금 백원율 선수를 지금 따라잡았어요.
네.
앞에 7m를 앞서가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자, 역시나 지난해 좋은 모습을 보여줬던 김의연 선수 좋은데요.
선수권 남자부 400m 결승 경기인데요.
자, 이제 곡선주로를 돌아 나오는 선수들.
자, 현재 선두는 김의연,
그렇습니다. 자, 포천시청의 김의연 3레인에서 치고 나옵니다.
그리고 한누리.
자, 김의연 선수가 선두로 계속해서 끌어줍니다.
자, 한누리, 백원율. 자, 김의연, 한누리, 백원율 순서입니다.
포천시청의 김의연 밀고 나옵니다. 김의연 결승선, 김의연, 김의연 들어옵니다. 그렇습니다. 자, 2위는 한누리였고요.
포천시청의 김의연
네.
3위는 백원율 선수가 차지했습니다.
선수인데요.
자, 갓 실업팀에 들어온 1년차 선수들 선배들 뒤를 따라왔습니다.
잠시 후 전광판을 통해서 다시 한번 정확한 기록과 순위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예.
앞서가지 못했다는 결과죠. 자, 김의연 선수는 47초대를 또 뛰었네요.
네.
자, 올 시즌에 처음 얼굴을 드러낸 김의연 선수.
금메달은 3레인 포천시청 김의연, 은메달 6레인 국군체육부대 한누리, 자, 그리고 동메달은 4레인 안양시청 백원율 선수였습니다.
자, 이렇게 김의연 선수가 47초 62, 오늘 출전한 선수들 중 유일하게 47초대 기록으로 우승을 차지해냈고요. 국군체육부대 한누리 선수가 은메달, 안양시청의 백원율 선수 실업팀으로 나와서 또 400m 결승전에서 동메달을 차지합니다.
나머지 선수의 기록과 순위는 전광판을 통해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네, 김정현 선수 포항시청 4위를 했고요.
시상 이어가겠습니다.
네.
선수권 시상대에서는 U20 여자부
지난해 고등학교 1, 2위가 백원율,
네.
200m 경기에 대한 시상을 하겠습니다.
김정현이었는데 백원율 선수는 본인의 기록보다도 많이 뒤떨어진 기록을 세웠는데, 제가 이야기해줬기로는 지금 다리가 지금 부상이 있어서 연습도 많이 못했다고 그래요.
네.
근데 본인이 선수권 대회는 꼭 뛰고 싶다 해서 의욕을 갖고 참가했는데 역시 육상은 의욕만 가지고 하는 경기가 아닙니다.
강원특별자치도 육상연맹 7
그렇습니다.
충분히 대회 앞두고 연습도 많이 해야 되고요.
네.
동메달 신가영 용인시청
지난해 400m의 최강자라고 할 수 있는 김의연 선수 역시나 좋은 레이스를
네.
91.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한누리 선수는 올해 여수 실업 육상대회에서도 은메달을 땄었거든요.
은메달 전서영 경명여자고등학교
네.
한누리 선수의 최고 기록은 47초 73인데 올해 시즌은 이제 48초 01을 뛰었죠.
25초 54. 은메달 진수인
네.
자, 한누리 선수는 은메달을 차지합니다.
남원고등학교